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앞에 잠깐 보여드렸던 것처럼 트레이닝 영상을 찍기 위해서 나왔고요. 에어소프트 게임에서 이런 트레이닝이 통해서 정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도 지금 이 게임을, 이 에어소프트 게임을 한 지가 1년 지금 좀 넘었습니다. 그래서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근데 틈이 나는 대로 저도 집에서든 아니면 이제 필드 왔을 때 트레이닝을 시간 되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도움이 얼마 정도 됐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하는 트레이닝은 뭐 에어소프트에서 따로 정해진 뭐 이렇게 연습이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외국에 실총 사격을 하는 교관들이 많잖아요. 이제 그런 교관들, 유명한 교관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좀 많이 올리고 있는데, 그런 영상을 통해서 그런 이제 트레이닝 연습을 보고 똑같이 따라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거기서 보이는 이런 영상들을 자세라든지 아니면 조준, 빠른 조준과 빠른 사격 이런 거에 있어서 자세는 아직까지는 저도 하지 못합니다. 뭐 사격 자세가 저도 이제 군필자니까 기갑 부대를 나왔기 때문에 K1이나 K2 소총을 그냥 군대에서 다 배우는 기본 총 자세만 배웠고, 그 이상의 뭐 핸드건은 보지도 못했고 만져보지도 못했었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 이런 영상을 통해서 이제 그런 자세들을 한번 교정해 보려고 따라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자세는 뭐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IPSC인가요? 거기를 저도 배워서 좀 이렇게 자세 같은 게 교정을 좀 잡아보고 싶은데 아직 좀 시간이 안 돼서 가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나중에 시간이 된다고 하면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저도 이제 자세가 잡히지는 않은데, 제가 이 트레이닝을 하는 거는 딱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일단 저희가 에어소프트 게임을 하는 게 즐거워서 하는 거잖아요. 취미생활이고. 근데 이 게임 자체가 저희 필드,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하지만 평균적으로 뭐 한 달에 한 번 하는 팀도 있을 거고요. 한 달에 두 번 하는 팀도 있겠죠. 그 외에는 뭐 근질근질할 때가 있잖아요. 뭐 제가 총도 한번 쏴보고 싶고 할 때가 있는데, 주로 그럴 때 할 수 있는 곳이 집에서 타켓 하나 두고 제자리에서 쏘는 거.
그 일반 야외에서는 또 쏘기가 좀 그렇죠. 그리고 이런 필드가, 개인 필드가 또 있으신 팀들은 나와서 쏘시겠지만 대부분은 서서 제자리에서 쏘는 게 다일 겁니다. 자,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금방 질리시죠? 재미가 없어요. 좀만 쏘다 보면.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틈이 나는 대로 하는 게, 저도 물론 집에서는 이렇게 서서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타켄도 가끔 하고, 필드 나올 때는 그런 그 외국의 영상들처럼 이동하면서 하는 트레이닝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일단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땀도 나고 운동도 되고 또 재밌게 또 할 수가 있고 금방 질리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이유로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이유는 한 가지를 제가 얻어내려고 하는 건데, 최대한 짧은 시간 내에 빠른 조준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처음 에어소프트를 시작을 했을 때 정말 이게 안 됐어요. 그냥 어떤 말이냐면, 적 팀인 상대 팀이 자 이제 그 게임 중에 한 뭐 15m, 20m 거리에서 서로 딱 발견했다, 혹은 제가 그 적을 발견했다 했을 때 쏘면 이 RMR이나 아니면 이 사이트를 통해서 보고 쏘는 게 아니라 적이 있으면 이제 사람이잖아요. 사람에 대한 이 총구를 그쪽에 대고 그냥 쏩니다. 뭐 이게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눈에. 그리고 어차피 비비탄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쏘면 비비탄 궤도가 보여요. 그래서 쐈는데 자탄, 그러니까 자로 좀 날아갔다 그러면 그냥 이걸 이동하면서 그 보이는 비비탄이 날아가는 궤도를 보고 계속 이동하면서 쐈었어요. 그래서 단점이 됐던 거는 제가 저 전사당할 확률이 높았습니다. 처음부터 조준하고 빨리 맞췄으면 끝났을 건데 처음에 못 맞추고 그걸 맞추려고 하면 4발, 5발, 6발 쏘게 되죠. 그러면 상대팀이 저한테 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 혹은 숨어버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초반에는 많이 전사를 많이 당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연습을 좀 시작을 했고요. 오로지 한 가지만 보고 <laughs> 연습을 했습니다. 자세가 어떤 자세든 간에 어쨌든 적을 발견했을 때 빨리 제 눈과 사이트 혹은 RMR의 조준점이 제 눈에 들어와서 제가 원하는 것을 쏘려고 많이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이걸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한 가지는 확실하게 늘었어요. 이런 조준점이 지금 현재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아직까지 뭐 초탄부터 이렇게 보면서 제 눈과 사이트 혹은 RMR 조준점을 정확히 딱 보면서 쏘지는 못해요. 저도. 뭐 연습을 더 하면 되겠죠. 실제 교관, 유명한 교관들은 그렇게 쏘니까요. 근데 지금은 상대팀이 나오든 서로 마주봤든 보면 일단은 이 총구 방향을 그 상대방을 향해서 쏩니다. 쏘고 두 발째 혹은 세 발째에서 이게 쏘면서 맞춥니다. 그러니까 두 발째, 세 발째부터는 제가 이 조준점을 보고 정확히 맞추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눈에 들어와요, 이게. 그래서 이런 트레이닝을 통하면 충분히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개개인마다 다 틀릴 수는 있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한 가지 목적을 두고 트레이닝을 했고, 그 트레이닝을 통해서 제가 얻고자 하는 거를 계속 좀 더 업그레이드를 시켰죠. 그리고 계속 하면은 아무래도 초탄, 이게 목표는 그거예요. 저는 초탄부터 빨리 장착을 하고 조준점을 보이고 정확하게 쏘는 게 제 목표고요. 그걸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트레이닝을 할 생각입니다. 저희 지금부터 할 트레이닝에 쓸 권총인데요. Gen 5, 그러니까 VFC의 글록 17 Gen 5 모델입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총에 칼라 파트가 없습니다. 이거 제가 저번에 스틸 슬라이드 한번 이제 리뷰를 찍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잘 몰랐었는데 그 칼라 파트 어디였지? 자, 이 칼라 파트가 그때는 장착이 돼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왜 떼어졌냐면 띈 게 아니라 빠진 겁니다. 그리고 장착이 안 됩니다. 처음에는 되는 줄 알았는데 이 안 되는 원인이 스틸 슬라이드하고 요 아웃 배럴이 세트예요. 근데 이 아웃 배럴 자체가 처음에 순정으로 들어가는 메탈 아웃 배럴보다 짧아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이너 배럴은 순정이 들어가 있고, 이 아웃 배럴은 스틸 슬라이드 짧은 게 들어가 있으니까 서로 들어갔을 때 길이가 그러니까 이너 배럴이 들어가 있을 때 이 유격이 굉장히 적게 남습니다. 그래서 이 칼라 파트도 저는 이걸 정말 쓰고 싶어서 이 부분을 잘라냈어요. 원래 더 길었는데 이 부분이 안 들어가니까 잘라냈고, 이 원격 직경도, 이 동그라미 직경도 커서 좀 가공을 한 후에 장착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지금 형태는 살짝 들어갑니다. 그리고 강력 접착제로 떨어지지 않게끔 다 도포를 했는데 이게 사격할수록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보시면 이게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왜 그러나 봤더니 그나마 없던 이 유격도 슬라이드가 뒤로 한번 전진을 했을 때, 뒤로 후퇴를 했을 때 안에 있는 이너 배럴이 앞으로 나옵니다. 그럼 유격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이걸 껴도 장전이 아니죠. 발사할 때마다 후퇴할 때마다 계속 이너 배럴이 앞으로 계속 치고 그 칼라 파트를 밀어내요. 그래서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유격이 없어요, 거의. 예, 그래서 안 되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칼라 파트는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달려있던 슈파의 앞부분을 레드 색상으로 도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칼라 파트 대용으로 지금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뭐 트레이닝 할 건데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칼라 파트 안 했다고. 네. 부터 신나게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트레이닝을 한 영상을 찍어서 제가 제 유튜브는 주로 팀원분이 게임하는 걸 찍어서 그걸 뮤비로 만들고 올리는 게 주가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제 단독으로 찍어서 뮤비를 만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트레이닝 영상 한 걸 찍어서 저만 나오는 단독 뮤비를 만들어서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소장용으로 한번 올려보고 싶어서 좀 올릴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이 끝나고 이어서 올리진 않을 거고요. 따로 보기에 좀 힘들 것 같아서 이 영상은 여기서 끝내고 따로 업로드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상이, 그러니까 외국의 교관이 트레이닝 하는 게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냥 뮤비식으로 짧게 짧게 편집을 해서 올릴 거니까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냥 간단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